육이오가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좌파 사박할 때 반드시 무찔러 싸워 이겨야 합니다.
정말 내란 수괴 윤석열 때문에 나라꼴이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 무도한 종북 좌파 세력들 처단 좀 하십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제이의 육이오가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좌파 사박할 때 반드시 무찔러 싸워 이겨야 합니다. 싸우자! 싸우자!
그런 편향성을 가진 재판관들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선다고 하면.
헌재가 위헌적인 권한쟁의 심판을 가사 인용하더라도 최상목 대행은 마홍락 후보자 임명을 거부해야 합니다.
사법부에 대한 모략과 불복까지 극우 선동 행태가 도를 넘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정상적인 보수 정당으로서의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지금이라도 법의 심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국민들을 가르고 선동하는 제이의 내란 행위를 당장 그만둘 것을 촉구합니다.